한 어둠땅 예상 직업이요? 아니, 선생님 아무리 조회수를 빨아먹고 싶어도 그렇게까지 상도덕을 언급해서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아니면 뭐 기, 기본적인 정보라도 나오고 해야지. 이제 알파 서버인데 그 뭐 그거다가 하면은 진짜 아 잠마저 조회수로 돈 빨아먹은 거 미친놈. 귀하.
쓰레기구나, 쓰레기.
제 마음속 귓밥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둠땅 인기 직업 예상 탑 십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절대 하지 마세요. 야드. 아, 겨가에서 가장 배척된 비주류 직업 다섯 개를 알아볼까요? 오 위 풍운. 풍운은 태생적으로 쓰레기 캐릭터였는데요. 겨가에서는 쓰레기 냄새가 번졌네요. 다음은 정말 답도 없는 사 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사 위 생량. 지금 생량이라는 직업이 무엇인지 처음 들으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생량은 정말 희대의 쓰레기입니다. 삼 위 비법. 비법은 심지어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라 국가에서도 위험한 물질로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정말 시대에 뒤처져진 딜사이클과 메커니즘, 이런 쓰레기가 따로 없죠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여기서 광고 한번 넣어주고, 광고 좀 긴 거, 절대 피할 수 없는 광고, 스킵할 수 없는 광고, 비싼 광고 한번 넣어주고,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는 야드. 야드는 정말 불타는 성전 시절의 그 쓰레기 딜 메커니즘을 그대로 놔뒀습니다. 개발자가 까먹은 게 확실하다라는 정설이죠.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를 넘어 방사능급의 쓰레기, 핵 폐기물, 구시대의 유물을 그대로 간직한 야드입니다. 야드를 플레이한 사람은 지능이 딸린다는 사람이 있죠. 그래서 오늘은 가장 지능이 낮으신 홍익짐승님을 모시... 어, 피지컬 너무 좋은데? 내부코를 다 알고 있네. 공략 어디서 배웠어요?
그냥 혼자 터득했어요.
혼자 터득했어요? 그럴 때는 아저씨 방송 봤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. 네. 자, 됐다. 다시 갈게요. 혹시 그 공략 어디서 배웠어요?
그냥 혼자 보고 다 하는 거예요.
아, 아,
사고인데요, 이거?
거짓말 안 하는 스타일이구나. 소신 있네, 소신 있어. 소신 있네. 부부요? 그럼 남편이랑 와이프랑 캐릭터 뭐 뭐해요? 전사사제 같은 그런 좀 여보! 힐! 아 여보! 왜 거기서 뒤져? 병신처럼. 병신? 자기 말 다 했어? 아 미안해, 게임이잖아. 자기 말 다 했냐고. 자꾸 잔소리하면 오늘 밥 없어. 자기야 정신 차려. 밥은 맨날 내가 하잖아.
그렇죠. 아, 그렇지. 그 느낌.
아니야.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떠나선 안돼. 떠들러 쳐버리지 마.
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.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 너만 몰라. 왜 널 지키.